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일 월요일, 현재 시간이 오후 다섯 시 이십칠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전라북도 무주군 무풍면 철목리에 있는 부사 칠백 평, 칠 년생 약 이백오십 주 정도 되는 농장에 나와 있습니다. 이 농장 사장님하고 오전에 이제 통화를 하고 저희들 화상병 예방자재 농합 디펜스 혹시 실험해 볼 의향이 있느냐고 물어보니까 의향이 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제가 이제 서로 통화를 해서 오늘 오게 되었습니다. 지금 자재를 살포하고 있는 이곳은 지금 요 보고 있는 요 콩심은 요 두 필지, 요 필지가 지금 화상병으로 인해서 폐원을 하고 지금 보시면 이제 콩을 이렇게 심어 놨습니다. 요 지금 우리 지주대도 있고 요 면적에 폐원을 했고, 그리고 바로 인접지라서 지금 저희들이 이제 과연 이걸 살포하고 이 시간 이후에 예방 효과가 있는지 어, 실험을 해보기 위해서 나왔습니다. 방금 제가 사장님, 여기는 부사 농장 칠백 평이고 어, 이백오십 주 정도 되고 오백 리터 한 차를 하면 된다 하는데, 지금 사과가 보니까 있는 것들은 굉장히 좋은데, 아, 이게 홍로 같기도 하고 홍로 같습니다, 보니까. 그래서 지금 나무가 불안병이 있어서 제법 군데군데 죽은 게 보입니다. 지금 불안병도 있고 이제 또 뭐 무슨 원인인지는 이제 사장님한테 한번 물어봐야 되는데, 지금 과수원이 이런 상황입니다. 오늘 오후에 지금 바람이 조금 불어서 약치기에는 굉장히 안 좋은 조건인데, 어차피 또 치려고 마음을 먹다 보니까 지금 자재를 살포하고 있습니다. 아, 이쪽으로 나무가 좀 많이 죽었습니다. 이게 지금 오전에 살포하신 분들하고 상의를 해보니까 요 무풍면 일대에 불안병도 제법 심하다고 합니다.
이 농가는 농가 수로는 제가 한 분, 두 분, 세 분, 이제 네 분, 네 분째고 우리 그 화상병 살포하는 실험 필지로는 여섯 번째 필지입니다, 지금. 그래서 이 사장님 거는 홍로하고 부사하고 두 필지에서 여섯 번째, 일곱 번째 필지 살포할 계획입니다. 무주군 무풍면 화상병 발생지 인근 농장에서 저희들 자재 농합 디펜스 실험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